안녕하세요. 장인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당장 큰 돈 버는 부동산 hot place 홍제역, 홍제동 역세권 시프트 추진 지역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홍제역 인근 살펴보겠습니다. 지하철 3호선 라인이죠. 예. 시내에서 이제 가깝죠. 그래서 홍제역 인근은 노후불량한 역세권 부도심이에요. 그래서 어떤 형태든 재개발이 필요한 지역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한번 임장 가보시면 알 거예요. 종로나 명동 등 도심과 가까운 지리적인 이점이 있고요. 인왕산과 안산 등 주변 환경이 좋습니다. 여기 지금 아파트들이 지금 재개발돼 가지고 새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섰는데 가격이 지금 상당히 많이 이제 올랐죠. 여기가 이제 오래된 노후 동네라서 그 주변에 보면은 이제 홍제 1주택 재건축 했던 곳은 지금 현재 홍제 1 푸르지오 819가구가 현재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2022년 5월에 이제 준공 예정이에요. 또 홍제 3주택 재건축은 사업 시행가가 났어요. 그래서 아직 공사는 아직 시작을 안 했는데 현대건설 634가구가 지금 이제 들어설 예정입니다. 홍제 2주택 재개발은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 906가구 지금 거의 이제 다 지었습니다. 그래서 2020년 6월에 이제 준공하면 이제 바로 입주할 것 같아요. 홍제 3주택 재개발은 효성 해리턴 플레이스 1116가구가 이제 들어서는데 2021년 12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그리고 홍제 3 도시환경정비사업. 도시환경정비사업은 이제 역세권 부도심을 이제 개발하는 거죠. 그래서 준주거 지역이나 상업지역을 이제 개발하는 사업으로 주상복합이 올라가는 거죠. 홍제동 306-2번지인데 현재 추진위원회만 이제 승인돼 있어요. 아직 조합 설립 안 됐습니다. 자, 홍제 2도시 환경정비사업은 서대문구 홍제동 323-11번지 1원에 있는 건데 공동주택과 오피스텔을 이제 건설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하 5층, 지상 26층, 108가구 공동주택하고 오피스텔 56호 및 근생, 커뮤니티 시설을 합니다. 그래서 착공이 2021년 11월에 지금 착공을 합니다. 그래서 2024년 11월에 준공 예정이고 동부건설이 이제 시공을 맡기로 결정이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홍제 3동 개미마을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는 이제 서대문구청에서 재개발을 지금 추진을 그동안에 이제 하다 잘 안 됐는데 다시 또 이제 추진한다 그래요. 그래서 인근 홍제 8-50번지 일대, 여기가 이제 2015년에 재개발이 해제된 홍제 4구역인데 여기하고 함께 개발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 연구 용역이 그걸 들어갔대요. 그래서 아마 공공 재개발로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에 오래돼가지고 굉장히 살기가 힘든 곳이죠. 홍제 4구역하고 개미마을을 합치게 되면 54,590제곱미터가 되기 때문에 절대 작은 구역이 아니죠. 근데 여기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의 층고가 제한이 돼 있어요.
그리고 토지주만 360명에 달할 정도로 복잡한 지분구조를 갖고 있어서 그동안의 낮은 사업성 때문에 재개발이 지지부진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여기가 지금 굉장히 그 치안도 문제가 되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교통도 왕래하기 불편할 정도로 굉장히 좀 살기 힘들고 열악한 곳이기 때문에 서대문구청에서는 어떤 식으로든지 개발을 해야 된다, 이런 이제 생각을 많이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개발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은데, 여기 한번 지도를 한번 보시면요. 홍제역 그 지하철 3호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역세권은 이제 균형발전 촉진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건데, 여기가 이제 앞으로 개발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 중에 이제 홍제 2 도시환경정비사업과 홍제 3 도시환경정비사업이 있는 거고요. 그 밑에가 바로 이제 역세권 시프트 추진지역이에요. 바로 안산 밑인데, 여기가 이제 앞으로 상당히 앞으로 이제 발전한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쪽을 보시면 이제 홍제 3구역은 효성 그 해링턴 플레이스 지금 짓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홍제 4구역과 개미마을, 여기가 이제 앞으로 재개발이 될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홍제역을 좀 더 이제 확대를 해서 보시면요. 그 홍제역의 그 아래쪽 역세권 시프트 추진 지역 제가 이렇게 표시해 놨잖아요. 지금 여기가 앞으로 추진한다는 겁니다. 홍제역 역세권 시프트 추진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홍제 역세권, 홍제역 승강장 경계에서 350m 이내입니다. 47,800평. 굉장히 크죠? 현재 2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용적률을 200%인데 이거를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하겠다는 거죠. 역세권 시프트이기 때문에 용적률을 이제 그 인센티브를 받는 거죠. 그래서 용적률을 올리고 500% 올리고요. 그럼 올린 거의 절반은 이제 임대로 이제 내놔야 되겠죠. 그래서 건립세대를 25층에서 30층 정도 하고 2,500세대가 예상합니다. 현재 구역 지정을 위한 동의서를 징구 중인데 67% 징구하면 구역 지정을 위한 입안 제한이 가능하기 때문에 2021년에 정비구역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는 사업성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정부에서도 지금 역세권 쪽으로는 지금 상당히 지금 공공이든 뭐든 아무튼 재개발을 시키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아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공공재개발은 추진하지 않겠다는 그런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공공재개발 추진 가능성이 낮다는 의견이 많기 때문에 여기 이제 매물 나오는 건 사도 현금 청산되거나 그러지 않고 조합원으로서 이제 아파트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매물이 이제 귀해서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역세권 시프트 지역에는 이제 매물이 좀 품귀 현상인데, 뭐 항상 그렇죠. 개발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개발 이익이 많은 곳은 매물 찾기가 원래 어려운 거예요. 그런 데서는 작전을 잘 써가지고 이제 은밀하게 이렇게 찾으면 또 찾을 수 있습니다. 뭐 막 그냥 동네마다 다니고 수시대에 다니면서 복덕방 다니고 동네 막 다니면 오히려 그나마 없는 물건 더 없어지고 가격은 가격대로 오르고 사지도 못합니다. 그렇게 물건 사는 사람들은 이제 그 하수들이죠. 잘 못하는 거죠. 조용히 은밀하게 찾으면 다 찾을 수 있어요. 네. 자, 역세권 시프트 지역만 좋은 건 아니고요. 균형발전 촉진지구 내, 그러니까 바로 역세권 부도심을 말했죠, 아까 제가. 거기에 근린생활시설은 오래된 단독주택이 투자 가치가 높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사가지고, 건물이 오래된 거는 이제 건물값을 안 줘도 되잖아요. 건물이 새 거는 건물값을 줘야 되고 부가가치를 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먹을 게 적죠. 그러니까 이런 물건 잘 사가지고, 요거를 나중에 리모델링하거나 신축하면 부가가치를 많이 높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물건 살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땅의 모양을 잘 보셔야 되죠. 예, 그래서 그 대신 이제 아무래도 건물이 오래됐기 때문에 월세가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현찰이 좀 많이 이제 묻히게 되는 거지만, 그렇더라도 어쨌든 나중에 이걸 싹 리모델링을 하면 부가가치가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상당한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꾸준한 월세 수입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홍제 3구역의 해링턴 플레이스가 지금 현재 공사 중인데, 여기 뭐 아파트 실거주 차원에서 구입하는 거 상당히 괜찮다고 봅니다. 그 다음 홍제 4구역과 개미마을은 공공재개발 가능성이 높아요. 또는 공공주도 정비사업. 이렇게 되면 2월 4일 이후에는 사게 되면 이제 현금 청산시킨다 했잖아요. 공공주도는요. 공공재개발은 상관없는데, 이게 과연 공공재개발로 갈지 공공주도 재개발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사태 추이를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홍제동 같으면은 서울구 도심에서도 얼마 멀지 않잖아요. 예, 지하철로 가면 뭐 몇 정거장 안 되고, 또 주변에 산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상당히 역세권 부도심으로서 개발이 가능하고 개발이 지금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앞으로 미래 가치가 좋은 지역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한번 시간 나시면 한번 임장하시면서 한번 투자를 저울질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걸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홍제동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